안녕하세요, 완투래블입니다. 오늘 출장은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회사 동생들과 함께 떠납니다. 처음으로 영업해보는 지역인데요. 강원도 태백, 정선, 삼척입니다. 서로 힘을 합쳐서 좋은 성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출장여행 큐!
기가 막히다.
아, 진짜 맛있다. 너무
이천이십사 년 나오잖아요. 더 어렵게 만들어놨어. 네, 더 어렵게 만들어놨어. 그럴 수도 있지. 나도 안 열어보니까 나는 나랑 어, 불안해서.
비상등 같은 게. 아, 여기 형님 군이에요? 어, 우리 엄마. 지금 지금 대구 지나온 거야?
아까 대구 타고
태백까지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저기였다고? 주차를 했을 것 같은데요.
네. 아, 태백이 또 이런 게 또 좋네요. 정말로. 예. 강원도 좋습니다. 좋아. 진짜 너무나 강원도 좋습니다. 저희는 이제 다음 상담 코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파이팅! 태백시에서 정선군으로 이동 중입니다. 아, 이렇게 또 이쁘게 해놨네. 아, 이쁘게 잘 해놨네. 자, 저희는 이제 첫 끼를 먹으러 갑니다. 지금 시간이 세 시네요. 네, 상담을 어느 정도 마치고 아주 다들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. 보기 좋아. 음, 보기 좋아. 우리가 또 언제 또, 예? 이런 데를 와보겠어요. 예? 진짜 이게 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. 출장이니까. 네. 여기, 여기, 여기야? 여기? 어, 이지? 어, 정선 곤드레 정식집이라고 하네요. 어, 마을 주차장인데, 어, 주차장이 잘 돼 있네. 여기 있었네, 주차장이. 어, 무료네. 여기 있었네요. 어, 수요미식회 나왔던 곳이네요. 아, 역시 강원도답게. 아, 저거 보세요. 각종 뭐 산삼 인삼주 같은데요.
그러면 두 개 이상의 니 막국수야? 형님은?
메밀 그런 아닌가?
재밌구나 할까?
야, 여기가 유명한 막국수,
안 터지는 게.
이거 옆에 배만 튀는
그리고 저희가 수육 소짜리 한번 시켜봤습니다.
어, 네, 뭐.
그리고 그리고 요거 간단하게 막걸리 한 잔씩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맛있게 먹어보자고요. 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! 명태, 어, 명태 초절임. 어, 좋다.
매운 그냥 식초 그냥 막 말아 먹어.
야, 여기에다가 딱 보쌈 한번 싹 싸갖고 한번 먹어봅시다.
괜찮아.
자, 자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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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전혀전이.
아, 막걸리 맛있다.
음.
어, 맛있다.
맛있네.
음.
좀 색다르네. 곤드레와 감자로 비료 소리랍니다.
보쌈을 한번. 아, 그러니까요.
곤드레하고 감자.
감자. 어. 아, 좋다. 나는 옥수수 막걸리보다 훨씬 낫다.
옥수수는 달잖아요.
어, 난 별로.
아니, 이게 난 안 달아서 좋다.
음, 그러니까.
이게 더
저기 그 속초 가면 옥수수 막걸리 유명하죠.
어, 자, 어떻습니까? 우리 또 우리 마, 맛, 맛있습니까?
어우, 맛있습니다.
아, 맛있답니다.
야, 진짜 맛있다.
아. 자, 여기가 왜 맛집인지 어떻습니까?
왜 맛집인지 알겠다.
아, 어, 좋아.
맛있어? 참 괜찮다.
음, 아니 진짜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자, 출장으로 왔지만 우리 사전투표하러 왔습니다. 다 같이. 아, 우리 또 대한민국을 지키는 아주 우리 멋진 우리 중년들. 자,
아 그래도 그래도 외국 외국 사람.
아, 좋다, 좋아, 잘 나온다.
자, 브라더님 한잔 하세요.
어, 안전합시다, 안전합시다. 자, 오늘 열심히 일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했다, 수고했다. 내일도 화이팅 해보자고.
잡채 정말 진짜 맛있어 보였습니다.
이 정도면 괜찮아.
야, 김치 맛있다.
그다음에 어.
예, 예. 왜, 왜?
그다음에 잡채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, 진짜로.
야, 딱, 아, 보기만 해도 이거 엄마가 해준 그런
야, 잡채가 씨, 다 그것이
아,
건데.
그거지 뭐.
아니, 아니 드, 드셔봐, 드셔봐.
아, 먹어보자. 야, 해봐. 한번 먹어보자.
뭐야 이거?
촉촉하니
와,
진짜 맛있죠?
대박이다. 진짜 엄마가 명절 때 버무려주는 진짜 진짜 그 촉촉한 그 맛이야. 간이 너무 맛있다 이거.
간이 기가 막히죠?
기가 막히다.
아, 나 원래 잡채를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와, 이거 진짜 맛있어.
와.
와.
야, 이거. 야, 이거 먹어보자. 와, 기가 막히다. 자, 자, 정선의 그 유명한 한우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갈비살. <laughs> 여기까지 왔는데 무조건 한우 먹어야죠. 아, 좋습니다. 자, 맛있게 먹어봅시다.
결국에는 남는 게 난 소고기밖에 없네.
당연하죠. 일 년 만에 왔다. 우리 작년에 얘기했다. 이제 작년에 얘기했다.
뭐? 나 안 먹었지.
누님 고맙습니다.
당연히 해 먹을래? 짬뽕! 짬뽕!
음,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삼척으로 갑니다. 열심히 오늘도 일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진짜 경치 좋다. 와, 지금 삼척에 왔는데요. 지금 전투기 아, 무슨 훈련하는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 대단하다. 네, 여기 삼척 중앙시장입니다. 여기 한번 또 어떤지 저희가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한번 갔다가 오자. 아, 야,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 그지? 야, 이거 맛있겠다.
응, 메밀 전병이네.
메밀 김치전이야.
응.
문어거리. 어? 문어거리?
문어거리.
주말에 사람 많을 것 같다. 어, 어, 내일 주말 이럴 때 열, 여는 것 같아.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먹고 하게끔 돼 있나 보다.
문어그린데 왜 문어는 없어? 절로 가야 되나?
그냥 문어가 많으니까 삼척 문어 유명하잖아.
문어 있네, 저 문어 있네, 저.
그러니까 문어가 많으니까 여기를 이제 문어거리 시장 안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.
저 있네, 문어 있네. 야, 어, 얘들도 있네.
어, 어, 여기 있네. 포토존이네.
얘들 누군데? 얘들 문어인가?
얘네?
얘 개, 개.
얘 개, 개, 개.
개가, 개라고?
아닌데, 개 아닌데?
꼬리가 있는데?
개 아닌데?
문어겠죠, 뭐.
눈, 눈.
응.
어, 맞네. 문어네. 저렇게 보니까 생긴 게 문어 꼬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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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
어, 꼬리, 꼬리. 문어 꼬리, 문어 꼬리.
어, 어.
문어야, 문어.
문어 맞아.
아, 응, 어, 그치. 엄청 어, 이런, 이런 식, 어, 이런 식당집들이 또 있을 거라고요.
그래도 한번 상상해봐.
응?
이런 식당도 맛있지.
그러니까 저런데. 어?
국밥 같은 거 없나?
그러니까 어, 어.
든든하게.
내가 내가 얘기한 소머리국밥 같은 이런 거.
아니, 딴 데 갔다.
거, 검색 한번 해볼까?
소머리국밥 롤로 카드 도로만 고집이 재미.
아, 네. 아, 맛있어요? 이름이 뭐예요? 하드 바로 바로 있어요?
바로 요 도로만. 예, 노인네 두 분 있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오른쪽으로요.
아, 네. 밖에서 나가서 오른쪽이요?
예.
요, 요렇게요?
예, 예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있네.
있네, 어시장이.
응. 크네.
이야, 이런 데 쌀 텐데.
문어 맛있겠다.
회 떠갖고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.
여기 소머리국밥 유명하다.
소물국이 되게 유명한 집인데 가보자. 어.
아,
네 명, 네 명.
네 명인데요?
소리로 얘기하면.
어.
야, 바로 여기입니다. 어, 어때요? 맛있, 맛있어요? 먹어보겠습니다. 맛집이죠?
흔히 말하는 그런 얇은
가서 우리가 얘기하다가 어, 소머리국밥 먹으면 좋은데 그랬더니 이제 <laughs> 여기로, 여기로 가라고, 가라고.
아, 근데 그 얘기, 그 얘기였구나.
그래서 아까 알려주신 거야. 끝내준다고.
아, 아, 맛있네요.
현지인이 알려주신 맛있죠? 야,
와, 푸아그라 같아.
와, 그 정도로?
예, 드셔보세요. 간인데 푸아그라 같다니까.
진짜 맛있어.
특이하다니까.
오, 먹어보겠습니다. 와, 김치 끝내주게 맛있습니다.
이봐요.
야, 기가 막히다. 여기 진짜 맛있다. 아, 김치 맛있지. 묵은지 끝내주지. 와, 진짜. <clears throat> 어, 싹 비웠다.
반찬 다 먹.
싹 비웠어 진짜. 와,
저희가 반찬 다 먹었거든요. 근데 고추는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.
삼척시장의 어시장입니다. 여기에 뭘 파는지 우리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
어, 오소 그거잖아.
맞죠? 이 삼척골뱅이.
어.
아, 진짜 문어네. 문어시장이네. 어? 지금 데쳐 주신 거야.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야.
그 모양을 어, 모양을 만들어놨네.
어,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야.
어.
가자미잖아. 가자미. 회, 이거 만 원.
이게 만 원이라고요?
대박이다.
이게 만 원이라고?
이게 뭐예요? 고기가 뭐예요? 가자. 야, 가자미를 부산에서 먹으면 겁나 비싸게 받는데.
그러니까. 근데 여기서 장미공원은 멀어요? 어, 장미공원 가기로 했는데 그럼 이거 사갖고
자, 아무튼, 아무튼, 야. <laughs> 진짜 이렇게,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귀엽다. 얘네들.
이런 거 문을 꽃 피웠다 하잖아.
아.
문을 피워놓는 거야.
야.
이런 거 만 원.
삼척골뱅이.
이런 거 만 원.
삼척골뱅이 봐봐. 이거 내가 이거 이, 이 정도 큰 거 있지.
나 개불 좋아하는데.
정말 싸다. 어, 오징어 여기 있잖아.
어, 맞네.
오징어
어.
여기 있네.
이게 만 원이라고?
오징어는 어떻게 해요? 아, 써있네.
아.
와, 확실히 싸잖아. 이거 얼마나 싸냐.
아, 대구에는 오징어가 없거든. 이거 구워 먹으면 겁나 맛있는데.
야, 바로 진짜 맛있다.
고등어 봐.
저 뭔지 알죠?
한번 한번 보러 가요. 뭔데?
제, 제, 제. 제 말이야, 얘 말이야, 얘.
못생기네?
어, 못생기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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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못생긴 게 겁나 못생겼네.
어. 중앙시장.
뭔데 뭔데?
응? 강정. 어, 배가 너무 부르다. 너무, 아까 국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.
너무 많이 먹었어.
진짜 양 엄청 많더라. 그지?
진짜, 진짜 배부른 든든한 한 끼 드세요.
음. 야, 감자 봐라. 얼마나 맛있겠냐.
수미 감자야 이런 거?
그러겠죠.
공원이 겁나 큰가 보네.
그래서 우회전인 거죠, 그러면?
야, 이 정도면은 저
음, 뭐였죠?
블랙 이글스 올만하다.
여기가 바로 삼척에 어, 보이시죠? 삼표 시멘트. 엄청 유명한 예, 시멘트 공장이죠. 여기가 바로 오십천입니다. 오십천. 오십천. 이 오십천의 라인을 따라서 그 유명한 장미축제. 아유, 뭐 어르신들 지금 아예 그냥 단체로 관광 오셨네요. 야, 삼척 장미축제 오십천에서 지금 열립니다. 얼마나 장미가 씨알이 굵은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입구에서부터 이미 장미가, 와, 진짜 씨알이 크네요, 장미가. 네, 쭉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자전거도 대여해주고요. 인라인도 대여해줍니다. 밤에 오면 더 이쁘겠다. 야, 냄새 봐. 음, 소리네, 소리. 아, 엄청나네.
나 요걸 좀 내려야 돼, 요거.
어, 근데 여기보다 저기가 더, 아, 양이 그래 많진 않네.
네. 아, 맛만 보는 거지.
맘만 뭐.
쓰레기통도 저기 뒤에 있어서 잘 돼 있어. 산오징어 먹어보겠습니다.
뭐? 어?
야, 싱싱한 우리 오징어 먹어봅시다. 맛있어, 맛있어.
기가 막히나? 응.
아, 진짜 맛있다. 농담이 아니라. 어? 어? 아저씨 세 분이서 지금, 어?
사회 모드로 지금 가보지 이거 전사의 심장도.
이 사람이 계약을 할지 안 할지. 토요일 오전에 얘기를 해준대.
월요일날 얘기지만 안 오나 하면서.
아, 이렇게.
어제 한번 봐줬는데 뭐라고 하면서 오늘도 뭐 힘들 것 같다고?
자, 맛있게 먹어보자고요.
바로 해먹겠습니다.
아니, 반찬 좀 먹었지.